야, 소희야, 너 어디 가? 소풍 가? 소희야, 어디 가? 소풍 가? 야, 달리면 어떡해. 야, 너무 빠르다. 오! 야, 달리지 마. 소희야. 어? 야, 너무 빠르다. 야, 힘들다. 후. 후, 힘들어. 힘들어. 쉬었다 가자. 이거 잡고 가야지. 잡고 가자. 야, 야, 어떡하려고 그래.
알았다.
어, 아이고, 가자.
뭐야?
이게 고구마, 고구마 밭이야. 이게 고구마.
여기 안 보이.
이 고구마 밑에 있어. 보여?
있잖아요.
그 고구마를 캐면은 고구마가 나와. 됐다. 물 마시자. 목말라? 응, 됐어.
내 얘, 나 얘 먹고 싶어.
어. 비타민? 노란 거?
나 노란 거.
어, 노란 거 하나 따줄게. 자, 하나 먹자. 노란 비타민 하나 먹자.
짠.
어, 짠. 좋아하는 거야?
하츄 핑크림 있죠.
<laughs> 그래. 어, 그래, 먹자.
짠 크림.
어, 그래, 먹자. 아야, 너무 대지 마.
네.
어, 됐어. 어,
하츄 핑크림이 있죠.
어, 핫초코 크림. 어, 음, 음, 그래, 그래.
음, 맛있어요.
가자. 이제 짜장면 먹으러 가자, 소희야.
짜장면 안 먹어도.
예, 안녕하세요. 예, 애기 이쁘대. 소희야, 예쁘대, 할아버지가.
아니야.
어, 예쁘다잖아. 고맙습니다. 그래.
아닐 거야.
자, 이제 가자. 업어줄게.
나요.
어, 업어줄게요.
여기요.
네.